앵콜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선물도 있습니다. 미성 씨, 이게 뭐죠?
아, 네. 굉장히 이게 물량이 없는 CD예요. 사실 한정판이어서 저희 이번에 만인의 연인 CD인데요. <laughs> 정말 아끼고 아껴놨다가 이 안양대학교에 이 CD를 주게 되었네요. <laughs> 이걸 가진 여러분들은 행운아예요. <laughs>
아, 네.
너무 앞으로 나오지. 위험해요, 위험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게 일단 뭐 선물도 있고요. 바람 때문에 이 텐트가 지금 넘어와서요. 네, 잠시 앵콜송 저기 좀 그 남학생들 가셔서 조금 좀 도와주세요. 남학생들. 네, 여학생들 그대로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안양대학교 우리 강화 캠퍼스인데요. 아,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많이 춥죠?
되게 많이 추웠는데 그 첫 곡 하고 나서 갑자기 너무 더워졌어요.
네. 아, 그러신가요?
네, 이 열기가 너무 대단하셔서 네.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아, 정말 말이 필요 없어요.
네. 아, 우리 안양대학교 강화 캠퍼스 이게 전교생입니다. 네. 자, 500명 있는데 그중에 그냥 절반이 오셨어요.
정말요? 네.
네.
오,
절반이 오셨는데요. 자, 아무튼 뭐 지금 함께 하신 분들은 갈 데가 없어요. 이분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네, 끝까지 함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이게 뭐 다 개인, 네, 여기 사인 CD입니다.
네.
<laughs> 아, 필요하신 분!
그래서 다들 드릴 수가 없어서 아까 정말 특별한 날을 맞이하신 분께 드린다고 했는데
그렇죠. 네. 제가 먼저 찾아드릴까요?
네.
자, 그러면, 아니요, 잠깐만, 스톱! 자, 손 내리시고요. 정말 특별한 날. 네, 아니요, 이야기해 주세요. 네? 뭐요? 생일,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생일 안 돼요. 자, 우리, 어디? 헤어진 지 1년! 네, 다시 만나세요. 네, 자, 이게 뭐, 고를 수가 없네요. 저기 아이 있는데, 아이 어때요, 우리 아이는? 아이, 우리 아버님이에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이만 보내주세요. 아버님 오지 말고. 일단 우리 아이가, 아이 가운데. 아, 그래요? 한 명만 그렇게 할게요. 네. 아, 그런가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는 말이죠. 이렇게 옷을 좀 큰 옷을 입습니다. 클 때까지 입어요. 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6살이야? 네. 써닐 언니 알아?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네. 자, 이제 CD 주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이제.
오늘부터 알아주세요.
네. 우리 한 장만 갈까? 고맙습니다.
정말 냉정하게 돌아서죠. 네, 저희 뭐 스타일이에요. 자, 일단 뭐 뒤에 정리하고 있으니까 우리 이야기 나누시고 우리 앵콜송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로 공연 가면 되나요? 네, 자, 우리 뒤쪽에 우리 마무리 해주시고요. 갈게요.
네. CD를 어떻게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혹시 써니힐 4명의 이름을 다 안다 하는 사람! 뭐예요? 네, 얘기해보세요. 얘기해보세요. 네, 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그러면 지금 맞추셨으니까 그러면 저희의 데뷔일은 언제일까요?
어렵다.
아시는 분?
10월 빨리.
날짜를 아시는 분 있을까요?
아세요?
누구세요? 2007년 9월 며칠일까요?
저기도 봐주세요.
오! 20일! 오, 맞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남은 이 한 장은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기 위해 노래하는 중간에 호응이 가장 좋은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곡이죠?
네, 두근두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처음부터 어울리지는 않았죠. 두기만 하고 속만 태우던 사이였었는데 참 이상한 어느새 맘이 통해서 곁에 없으면 미칠 것처럼 그대 보고 싶은 걸. 나는 힘으로 설렘이 가득 찬 선물로 점점 다가서는 그대를 어쩜 좋아. 그대 때문에 가슴이 그대 때문에 가슴이 심장이 두근두근. 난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맘 가득 외치는 말 두두 달콤한 붉은 입술을 내민다.
먼저 안아주는 날 꿈꾸고 있죠. 도착했었던 그날 나보다 더 큰 그대의 심장 소리가 들려왔죠. 숨도 감출 수 없는 건 꿈에도 원하고 있는 건 무엇보다 소중한 오직
다 같이 불러주세요.
그 때문에 가슴이 내 심장이 두근두근 그만을 사랑해 내 맘 가득 외치는 말 두 눈을 꼭 감고서 떨리는 입술은 이미 나 먼저 안아주는 날 꿈꾸고 있죠. 이미 알고 있어요. 그대 나와 같단 걸. 누구 노래하듯이? 시계 심장 속에 새겨진 사랑이죠. 그대 때문에 영원히 이 심장이 두근두근. 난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맘 가득 행복한 말. 두 관짝 펼쳐서 떨리는 가슴은 매일 그대여. 최고의 사랑을 가득 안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었어요.
조심하세요.
진짜 최고 최고.